친구는 한국 가족, 뿌리는 한국이지만 자기의 선택권 없이 어린 시절부터 타지에서 살고 있다는 게 계나 심정에서 가장 이상해서 계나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 하준이 생각을 많이 했었을 것 같습니다.
예, 어, 귀한 감상평 너무 감사합니다. 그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음, 그 이제 한국이싫어서 끝나고 이제 촬영을 마무리한 영화가 하나 있는데 이제 올, 올해는 아니고 내년 정도에 이제 개봉 계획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 한국이싫어서 이미 한 장면이 그 영화에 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이미 완성이 돼서 작년에 이제 소개는 했거든요. 영화제에서 먼저 소개를 하긴 했는데, 네, 그 보시면 아마 <laughs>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사람이 나오는 장면은 아니에요. 근데 계나가 보는 어떤 장면의 한 장면을 제가 이렇게 쏙 썼습니다.